머플러 소리 하나는 진짜 죽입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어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벤틀리. 벤틀리 하면 아, 굴러다니는 아파트다 뭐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건데 오늘 어마어마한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벤틀리 컨티넨탈 GT 1세대 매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벤틀리 1세대 컨티넨탈 GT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해당 차량 연식은 2011년식인데 2011년 8월에 저희 나라로 들어온 차량이고요. 실제로 이제 생산이 된 연도수는 2007년 당시에 신차가가 무려 2억 9,500만 원 정도 하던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키로수는 연에 한 12,000km도 주행을 못하고 입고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성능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있습니다. 일명 앞전박이라고 하는 단순 교환 사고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얘가 세월이 꽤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오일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아주 깔끔하게 유지관리 되어 오던 차량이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메리트 있는 매물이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딱 눈에 들어온 게 그거였어요. 벤틀리가 2천만 원대? 벤틀리 오늘 2천만 원대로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메리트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마 혹하시지 않을까, 눈물의 땡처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 이 차량은 좀 이제 가성비를 따지시거나 이런 분들하고는 전혀 맞지 않는 차량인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연비가 그닥 좋지 않습니다. 한 4에서 5 정도밖에 안 나오고 12기통에 6000cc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어서 제로백이 한 4초대에서 5초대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론이 길었는데 외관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릉따릉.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벤틀리나 포르쉐 뭐 이런 차량들은 외관이 뭐 그닥 크게 바뀌는 차량들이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제는 약간의 올드 카 계열로 올라간 차량이 아닌가. 2007년 뭐 2011년 요때면 이제 1세대 GT잖아요. 그래서 조금 지금 감성보단 조금 이제 올드 카 계열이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외형 모습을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그릴 크롬으로 아주 이쁘장하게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 아주 잘 올라가 있는 <laughs> 모습이고요.
그리고 라이트도 백화현상이 세월이 그렇게 오래됐는데도 크게 오지 않았습니다. 크게 오지 않은 상태로 순정 헤드램프 잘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당연히 전방 센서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대가리가 좀 많이 길어요. 앞대가리가 좀 많이 길고, 그리고 제가 요거를 빼고 막 넣고 하면서 시운전을 조금 해본 결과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간다에 거의 정석 같은 차량이 아닌가. 최고 시속이 313에서 뭐 350 몇 킬로 뭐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럼 그때까지 뭐 밟을 때가 저희 나라는 없긴 한데, 아무튼 진짜 조금만 턱 밟아도 확 튀어나간다. 네, 측면부로 오게 되면 일단 휠의 기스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측면부도 뭐 문콕이나 이런 짜잘한 기스 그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고 휠 기스 전혀 없는 상태고 20인치 순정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측면부 쭉 보시면 되는데, 제가 창문 앞뒤를 다 열어놨고, 얘가 간혹 이제 겉에서만 창문 닫힌 모습만 보시면 뒷문짝이 없어서 이 2인승 스포츠카인 걸로 이제 종종들 생각을 하시는데, 얘는 이제 약간 쿠페 형식인데 뒷도어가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뒷좌석까지도 탑승이 가능한 4인승 차량이다. 4인승 차량인 거 꼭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 오게 되면 지금도 크게 변하지 않은 요 대로등, 지금도 약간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의 느낌이지 큰 틀은 변하지 않았다는 거 뭐 여러분도 보시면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뒤쪽으로 이렇게 스포일러 이쁘게 올라와 있고, 이제 그 트렁크가 있긴 있는데 굉장히 작습니다. 아기자기한 트렁크. 골프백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골프백은 생각을 하지 마시, 하나는 어거지로 두면 안 들어갈 것 같아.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외관은 그냥 난 이제 이런저런 차 다 질렸다, 조금 올드 카로 해서 좀 괜찮은, 누가 봐도 우와 할 정도의 그런 차들 있잖아요. 우와 뭐 이런 차들.
너무 무서워요.
그런 차의 감성에 이제 들어온 차가 아닐까. 대신 하나는 당연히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는 게, 수리비는 이제 알아서 감당이 되시는 분들만 조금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탑승을 해봤고요. 일단 딱 탑승하면서 든 느낌은 올드 카구나. 그리고 그 앞전에 제가 찍었던 i8이나 뭐 그런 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 타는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긴 합니다. 일단 도어 쪽 보게 되면 이제 뭐 문 잠그고 여는 거 버튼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그리고 이제 윈도우 움직이는 버튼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우드 그레인으로 아주 그 좀 올드한 감성을 한층 더해주고 있고, 오래된 차인데도 불구하고 스티치 마감은 정교하게 아주 잘 들어가 있어요. 요 당시에 이제 3억 하던 차량인 그거를 뿜뿜 하고 있고, 그리고 얘도 기본적으로 frameless door를 채택을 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 스쿠프 쪽으로 벤틀리 한번 쫙 들어가고, 그리고 버튼이 굉장히 많은데 메모리 시트, 그리고 요거는 안마 시트 같은데 작동이 되나 모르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요추 조절, 그리고 시트 앞뒤로 움직이는 거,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이제 그 쿠페 특성상 요거를 제끼면 아까 앞쪽으로 오고 요건 앞뒤로만 움직이는 거, 요게 있는데 요게 왜 또 달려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문을 열고 뒷사람 태우려고 요걸 만지느니 요걸 만지는 게 더 빠르기 때문에 요게 한 번 더 물리적인 버튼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i8도 그렇고 이제 좀 비싼 차들은 다 키구멍을 여기다 박아놨어요. 여기다 박아놓은 상태고, 요 왼쪽으로는 이제 paddle shift가, 와 진짜 이 감성 봐라. 무슨 이거 뭐야 이거. Paddle shift가 아주 아날로그하게 또 들어가 있고, 깜빡이 들어가 있고요. 라이트 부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 이쪽으로 전동 핸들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 핸들은 벤틀리 마크 날개 쫙 들어가고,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은 이쪽 오른쪽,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관련된 버튼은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게 뭐지 하실 수도 있는데, 요 송풍구 열었다 닫았다 하는 <laughs> 버튼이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닫히는 거고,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 요게 모든 송풍구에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안에만 보면 그 막 한 90년도 초반, 한 80년도 초반 정도의 그런 감성, 아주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문짝이 어우 졸라 무거워요. 이것만 타다 이거 오래 타면 왼손만 펌핑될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들어갔고, 이쪽으로 시계, 벤틀리 시계, 그리고 위쪽으로 ECM 기능 포함된 룸미러랑 블랙박스, 그리고 이거 왜 있는지 모르겠고, 이거 실내등이고, 그리고 <laughs> 이쪽으로 하이패스 싸제 기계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요 그 순정 미디어 창이 나와 있는데, 여기 뭐 블루투스나 이런 내비나 뭐 이런 것도 다 되는데 순정 내비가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보니까 여기 조그만 버튼이 하나 들어가요. 이걸 누르면 여기 지니 내비를 심어 놨더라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터치 될 수 있게. 그리고 다시 누르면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여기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들어가고, 이게 벤틀리 그 기어봉 아마 뭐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거고 뭐 보셨던 분도 있겠지만, 이 브레이크를 밟아도 이게 조절이 안 됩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왜 안 돼 이러실 건데, 요걸 눌러줘야 됩니다. 요걸 누르고, 요즘 나오는 그 BMW는 옆에 누르는 거, 뭐 이제 국산차들은 앞에 뭐 이렇게 누르는 뭐 그런 것들, 그것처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후진 기어 넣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야, 세월이 지났는데도 아주 선명한 화면 유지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시동 걸 때 두 가지예요. 여기 그 스타트 버튼 눌러서 걸어도 되고요. 여기 키 꽂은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걸어도 되고, 그리고 여기 비상 깜빡이 들어가고, 열선 시트가 이게 오래되면 사실 이 켰나 안 켰나 뭐 좀 애매한 그 정도까지 오는데, 지금 양쪽 다 킨지 얼마 안 돼갖고 거의 뭐 찜질방 온 줄 알았습니다. 그 서스 그 모드 변경하는 저기고, 에어서스 들어가고요. 배터리, 야, 이것도 뭐 비슷하게 깔맞춤 해놨네 이렇게. 요거는 시거째. 그리고 팔걸이가 이렇게 다 올리게 되면 이쪽으로 또 수납 공간, 비밀의 수납 공간. 그리고 이게 약간 얘도 아우디 감성, 이게 팔걸이가 딱 이렇게 한 번 고정, 두 번 고정, 세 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팔걸이도 조절을 할 수 있다. 안에 제가 뭐 옵션을 이것저것 뭐 말씀을 드리려고 했더니, 여기 CD 체인저도 들어가요. CD 체인저도 들어간다. 뭐 이것저것 말씀드리려 했는데 사실 옵션이 많이 없습니다. 그냥 얘 또한 올드 카 감성으로 타실 그런 분들이 좀 환장할 만한 차가 아닌가. 이런 것들 사실 세월 지나면요 찾을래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찾으면 좋지 않을까. 근데 머플러 소리 하나는 진짜 죽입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오늘 벤틀리의 컨티넨탈 GT 1세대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 왜 2열은 안 보여줘 이러실 수도 있는데, 2열 쿠페 뭐 아시잖아요. 2열 뒤지게 좁은 거. 그래서 이거는 오픈카면 사실 2열도 좀 개방감이 있고 이럴 건데, 얘는 쿠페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라서 2열은 좁습니다. 애기들이 타면 괜찮은데 성인 남녀가 타기에는 조금 비좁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차 얼만데 하실 건데, 해당 차량 2300에 눈물의 땡처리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셔서 궁금하신 거 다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원 한 번 더 말씀드리면 2007년식 2011년형, 그러니까 역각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저희 나라로 들어온 게 2011년 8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성능상 앞산박 하나 있고 오일류는 새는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되어 오던 차량이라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해당 차량 2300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예상외로 금방 나갈지도 모릅니다. 이런 차량은 없어서 못 사기 때문에.
네, 오늘 벤틀리 컨티넨탈 1세대 차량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해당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 전액 할부 구매, 대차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차 관련된 모든 업무는 저 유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메리트 있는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